아우 국궁 잠깐만.
운이 좋은 것 같나?
의지를 다죠? 의지, 의지를 다죠?
정확하고 우아하게.
아, 돈이었네. 씨, 미리 깔걸. 트리스타는 무조건 사야 돼 저건.
빵 터뜨려주죠.
아크마다. 아크마다.
학살을 택했지. 정확하게.
구검사의 미래라고요? <laughs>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운이 좋은 것 같나?
자, 이거 팔자. 어, 대검을 쳐먹어야 돼 일단. 뭔 덱을 가든. 아, 이거 약간 고민된다. 와, 이거 가능성 있나?
어디? 지는 거에서 배치가 필요하다. 지는 거에서 사람이 필요하단 말이다.
어, 잠깐만.
준비, 조준.
이건 총잡이다. 이건 너무 총잡이다. 너무 총잡이다 이건. 이자를 받으려면 팔아야 돼. 어, 그러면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졌어. 템까지 넣었어. 템까지 넣었어.
그냥 대박 먹자.
꺼져. 대검 내 거야. 이거를 거학을 먼저 만들까? 거학이 있으면 어차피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곡궁 하나를 못 먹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요즘 곡궁 잘 남아갖고. 일단 거학을 먼저 만들고, 예, 뭐 어차피 뭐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카운트 당했다. 약하게 주고 싶은데. 하나 둘만 잡자 그럼. 많이 잡을 필요는 없어. 아, 잘했다. 아, 둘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밖에 없어.
데마시아의 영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아, 곡궁이 좀 요즘 많이 남으니까. 아까 보면 곡궁 안 먹었잖아요. 맨 마지막 사람이. 반대로 가자.
심연의 광기가 도사린다.
그러니까 거학에 있으면 좋은 게 골렘을 잡아요. 이성 하나만 있어도. 그것 때문에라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이런 거 하나 사둘까? 아, 이게 낫겠다. 이게 좀 더 단단하다. 거학 손잡이.
잠깐만, 이거, 이거 때려주면 안 될까? 이거 때려. 아하, 야, 이거 너무 아깝지 않니? 야, 이거 피가.
일단 처치해주마.
파이크는 살 필요 자체가 없고, 채템을 넣고, 아니 일단 이 기사를 넣는다? 아예?
이제
그러니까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그 파이크는 팔 수 있잖아요, 다음 라운드에. 이번 라운드에 팔 수가 있잖아, 파이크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넣고 템도 넣고.
혹시 모르니까 이기서 올리는 거죠. 몰라, 미안하구나. 아, 여기까지.
이런 관이 더 필요하겠군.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어, 이거는 진짜 가능성 높다.
이제 너도 영원하리라.
파이크 만들 정도는 되겠죠, 적어도.
나지. 다시 숨이 붙어 있을 때
아, 좀 일찍 돌릴 걸 그랬나? 천천히 돌립시다. 근데 놓칠 가능성도 있으니까.
일단 처치해주마.
파이크는 살 필요 없고. 아, 딱 붙었다, 좋다, 좋다. 이러면 멈추죠, 멈추죠. 아, 이길 수 있니? 힘들 것 같은데? 어, 뭐야? 아니, 안 되네. 와, 게다가 이십 원 이자까지? 잘 붙었어, 잘 붙었어요. 좋아, 좋아요. 좀 천천히 돌려가지고 삼성을 못 넣긴 했는데 육 연패니까 뭐 그렇게 막 진다는 게 뭐 충격적으로 다가오진 않고, 어, 체력이 낮기 때문에 곡궁 하나 정도는 먹을 것 같고요. 그죠? 카밀 만들어야 되나? 굳이 카밀일 필요는 없어. 이자가 더 낫지 않을까? 카밀을 넣는 타이밍 너무 늦긴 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 하자마자, 그러니까 여기서 곡궁을 먹잖아요. 그럼 바로 만-, 레벨업을 해줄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뭐 레벨업 해주나 안 해주나 차이가 없어. 사지 말죠. 안 사기만 하면 돼. 안 사기만 하면. 왜냐면 카밀이 삼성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굳이 막 사둘 필요까지는 없어. 다른 검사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아, 왜 징크스가 나오네. 잠깐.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여기 되게 기분 좋은데? 이거랑 이거 바꾸고 그냥 이렇게 넣는 거 가능해서 돈을 모아보죠. 이게 좀 문제긴 한데. 이거를 서풍을 하나 만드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레드 만들 수 있으면 레드 만들고 그렇게 하자. 순위가 낮아갖고 웬만하면 곡궁을 먹을 거야.
한 대만 더 떼줘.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씨. 그냥 바로 이거 둘 다 투입할 걸 그랬나? 해적 이제 받지 말고. 아니야, 여기까진 받을만해. 여기까진 받을만해. 징크스 곡궁이라고? 아, 잠깐만, 이거 징크스 곡궁이라고? 어, 잠깐만. 다음 라운드 징크스가 떡하니 뜨면? 검증이면 곡궁 하나 더 먹으면 되긴 한다. 곡궁 하나 더 먹으면 되긴 해.
전쟁도 이제 시작이니까.
아, 그럼 기다려 차라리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걸 징크스 거학으로 바꿔주고 템 하나 더 먹는다. 아, 근데 그게 템을 몰아주는 게 웬만하면 좋거든요. 아, 내가 징크스를 들고 있는 거 굉장히 이득이야. 근데 애초에 그냥 다른 사람들 징크스를 못 뽑게 되잖아, 이것 때문에. 아니, 루시안을 버릴까? 이걸? 사충을 할 때? 그것도 방법이긴 하네. 루시안을 버리고 어차피 템 안 들어간 루시안보다는 징크스가 나으니까. 아, 이거 삼성각이 나오네. 근데.
이런, 더 필요하겠군.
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육천 가야 돼. 이건 이건 육천 가야 돼. 레벨업 해갖고 이자 팍팍 받으면서 뽑아야 된다. 미포를. 미포 뽑아야 된다. 이거 이건 뽑아야 된다. 육청을. 육청 삼검. 육청 삼검. 검사 여섯 개 얻기 힘들어요. 그부가 쓸모없긴 한데, 그니까 해적을 좀 받고 싶다 이거죠. 좀 해적 사실 안 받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얼어붙어라!
이거 일성이어가지고 스턴 시간 안 길거든요? 이거 이길 수 있어. 어, 얼어, 이거, 이거 얼었다고?
얼려주지!
아, 씨.
싸움엔 소질이 없군요.
저게 얼어붙어가지고 스킬 한 번 더 썼네. 아, 너무 아깝다. 아, 루시안은 써야 돼. 이거 루시안은 써야 돼. 그부 빼자. 이렇게까지 애원하는 써야지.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곡궁이 나오면 남겨두고 안 나오면 팔 거예요. 팔 수밖에 없어. 왜냐면 넣어줘야 돼, 여기에다가 검사를 무조건. 이걸 일성 따리로 쓰고 말지. 검사를 탈 안 만든다? 이거는 좀 그래. 아, 나왔다.
싸움엔 소질이 없군요.
응, 쓸 거야.
명예롭게.
이게 낫겠다. 이게 들어가나 저게 들어가나 똑같지 않나 지금? 해적도 없는데.
나이스. 다 돌렸네 이 사람. 상당히 무시무시했다 방금. 고연포 아칼리였어 방금. 개무섭다. 이거 삼성작전도 하고 싶은데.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슬슬 재밌어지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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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이거는 마법공학 때문에 얘한테 넣어줄게. 카타 너 여기 왜 있냐? 와 이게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넣어줄게. 이게 게임이지. 조합 미쳤고. 이제 씨씨 넣으면 되거든요? 게다가 지금 이게 나오면서 완벽해졌어 그냥 조합이. 미포가 조합을 완성시켜버렸는데? 구석에 둘게요 얘는. 한 칸 앞으로 당겨주겠다. 아 너무 아픈데? 이게 징크스가 세갖고 이 타이밍에 트타가 캐리할 필요 없이. 뒤집기 하나 못 먹나 이거? 뒤집기 하나 못 먹나? 이거 체력 낮은데? 나 순위 낮은데? 순위 산이 이 등인데 이거 뒤집기 먹을 수 있으면은 진짜 뒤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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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의 뒤집스. 잠깐만 모른다 아직. 아 안돼. 한 라운드 기다릴까요? 한 라운드만? 한 번 더. 한 번 더. 칼날부리 진짜 너무 탐욕 플레이야. 근데 이거 김루윈 이거 고치긴 해야 돼 내가 보기엔.
알 테면 해봐.
김루윈 너무 탐욕 플레이야. 한 번 더. 이거 고연포 때문에 갖고 온 건데 아니면은 그냥 저칼이랑 만들면 되니까 한 번 더. 아 너무 잘 들어간다. 어 잠깐만 다 녹았어? 언제 다 녹았어? 아 배치 때문에 그런가? 그럼 중앙 배치를 해줘야 되나? 어 트타가 중앙 쪽에 있는 게 좋겠다 해보니까. 어, 트타가 템도 많이 들고 있고.
이게 탐욕 플레이라서 그래. 탐욕 플레이. 원래 이거 고연포 넣고 그냥 게임하면은 다 이겨 지금. 너무 탐욕스러워 지금. 너무 탐욕스러워. 레벨업하고 씨씨 하나 넣고 이런 거.
제게 모이세요.
이렇게 <laughs> 정석적인 플레이인데 너무 탐욕스러워 지금. 뭐 수호자 넣어도 되고. 이게 어 약간 끌어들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상대 조합 자체를. 그래서 이제 이 열에 두는 거고. 중앙에 두니 훨씬 세네. 그래서 중앙이 낫다. 진짜 개세긴 하다 진짜. 그 징크스가 이거 고연포가 좋긴 해. 그냥 육검사가 만들고 싶긴 해. 근데 하나 남았고.
일단 처치해주마.
그러니까 이게 이 열에 있는 이유는 트리스타나가 고정딜을 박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 원거리들이 한 칸이라도 내려오면 좋다 라는 의미에서 배치를 이렇게 한 거고요. 그러니까 뒤집기 한 번만. 뒤집기가 나와야 육총 육검이 가능한 거고. 안 나왔고요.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아, 미스포춘이 페어가 나왔다고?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좋아.
할 테면 해봐.
일단 침묵검. 그 다음 이거를 어디다 넣었는데 템을 나눠 놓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이제 미스, 아이고 잠깐만. 침묵검 죽여버려. 이거 죽여버려. 삼성 죽여버려. 나이스. 나이스. 조져버려. 그냥 없애버려. 야, 징크스가 확실히 이게 고연포가 좋긴 하다. 징크스 고연포가 좋긴 하다. 이건 원래 미파한테 주는 게 좋거든요, 모렐 루도비코는. 근데 미파한테 주면은 배치가 좀 까다로워져요 갑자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떤 식으로 배치를, 그러니까 배치를 어떻게 바꿀 거며 이거 사야 되는데. 여기서 검사가 툭 튀어나와갖고 레벨업을 한 다음에 육검사를 한다? 야, 너무 욕심 아니야 그거? 근데? 거의 미친놈이. <laughs> 세주나 사지 그냥. 헛짓거리 하지 말고 세주 사는 게 맞는데 원래는. 레오나 사고.
저들은 쓰러질 거야.
일단은 쉔을 빼고 이걸 넣을게요. 씨씨가 하나 더 있는 게 좋으니까. 단단하기도 하고. 하나만 뜨자 이거. 하나가 되네.
난 학살을 택했지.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어. 얘한테 이렇게 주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
이 조합은 뭐냐? 빡쳐하고 팔아버려야 돼.
싸움은 소질이 없군요.
미포를 이성을 찍고 가야 돼 일단 지금 상황. 진짜 검사 나오나 여기서? 잠깐만. 아, 안 나왔어. 암살 미포는 좀 아니잖아 근데. 아무래도 암살 미포는 좀 아니잖아. <laughs> 그건 좀 아니잖아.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뭐야 얘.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쓸 땐 좀 없는데? 와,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와, 이걸 졌다고? 랩업은 못해요. 시간이 없어. 미포랑 이거 찾아야 돼요. 마법공학이 지금 되게 소중해서 뺄 수가 없어요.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한 번만 더. 마공 있나 지금? 마공이 아예 없나 본데? 그렇네. 우와, 뭐야! 와, 이거 침묵 못 걸었으면 뒤졌겠는데? 미쳤다 이거. 카오스 이성. 만 구백구십구가 떴는데요? 아, 이런 빙하가 필요 없네. <laughs> 공속은 미포가 제일 빠르니까 미포한테 넣어주는 게 맞나? 루시안한테 넣어주면은 특정 타겟 얼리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될 텐데. 레벨업하면 사빙하 나올 수 있는데 레벨업을 해야 되나? 아, 근데 이거, 이거 이성을 붙이든 이거 이성을 붙이든 이성이 좀 붙고 가야 돼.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루시안이 좀 더 오래 살 것이다. 여기서 이성이 뜨느냐 안 뜨느냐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지 않을까요?
멍청한 약도 없지.
밟아버려!
침묵 너무 잘 걸었다 사실. 아, 근데 이거 레오나가 나이스. 와, 이 사람은 진짜 센데. 모르겠네 저거. 이거 레벨을 무조건 봐야겠는데.
폭풍을 선사하겠어요.
부러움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아, 침묵은 근데 몰아서 넣는 게 좋은데. 저 사람 만났어. 오른쪽이 좀 더 좋네 지금. 한쪽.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좀 아쉽고. 한 번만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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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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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씨. 아, 오른쪽이 유리한 건 맞는데 지금. 또.
내 춤 불을 낼
진짜 레벨 up 합시다. 저 사람 한 번 만났으니까. 아, 이거 침묵이 안 걸리면 어떡하지? 다 뒤집힐 텐데 이거 근데. 그것 때문에 중앙 배치를 해야 되나 지금? 이게 나르가 만약에 아, 뒤집었다. 아, 망했다. 오, 다행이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칠천. 물고 약간 물리는 느낌이 좀 있긴 하네. 내가 근데 이 사람 두 명한테는 유리해야 되나 좀. 어, 죽었나? 아, 좋아요. 이거 이러면 내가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확률적으로. 거학. 미친. 빙하도 가능했는데 빙하 하나보다는 거학이. 거학이 낫죠. 거학이. 거학이 무조건 낫지. 이거 디, 딜이 세면 이기는데 지금. 딜이 세면 이기는데. 징크스에 거학 넣어주면 그냥 지금 다 찢어버릴 수 있잖아요.
지금 앞라인 그냥 녹이면 끝나는 거야 이거는 지금. 요들 있나 여기? 아, 삼요들 맞추긴 했네. 뒤집개가 요들 두 번 뒤집어? 요들은 두 번 뒤집네. 미쳤네. 아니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겠다 이거 게임 좀. 배치를 넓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약간. 이거 좀 무섭긴 하다. 여기 조합이 좀 무섭긴 하다. 요들이 안 터지면 의미 없지. 반두대 매치인가 여기?
알겠어.
반두대까지는 아니네 아직. 여기 죽었다. 아, 야 이러면은 요들 없어졌어. 이거 마지막 전투인가? 마지막 전투일 가능성도 있어.
부러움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사십육 원 모자라. 팔 수 있는 거 같고. 배치 싸움이네. 중앙 배치. 카사딘을 매칭을 시키는 거 생각나. 카사딘을 매칭시켜도 카사딘을 죽이면 되지 그럼. 오, 끝났다! 지지.